여성들이 무시하는 암의 14가지 징후. 여성의 몸은 매우 복잡하며 생리 주기부터 폐경, 임신 등 다양한 변화를 겪습니다. 따라서 암과 같은 심각한 문제를 나타낼 수 있는 증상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팽만감이나 불규칙한 생리와 같은 증상을 포함하여 여성들이 종종 무시하는 암의 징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예를 들어 유방암 정기 검진을 받는 여성들은 그렇지 않은 여성들에 비해 치명적인 질병의 위험이 47% 낮습니다. 이것이 오늘 이 비디오가 매우 중요한 이유이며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암의 조기 발견은 질병을 예방하거나 치료할 수 있는 첫 번째 조치 중 하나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암이 조기에 발견된 환자들은 완전한 회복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따라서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면 무시하지 말고 여성들이 종종 무시하는 암의 14가지 징후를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첫 번째, 비정상적인 출혈. 질 또는 직장 출혈은 여성들이 종종 무시합니다. 생리주기 사이의 출혈이나 위장관 출혈은 생리출혈로 오인될 수 있으며 특히 생리주기가 불규칙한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또한 비정상적인 출혈 증상은 종종 너무 무서워서 여성들이 심각한 검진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려 합니다. 폐경 후 출혈은 자궁내막암의 증상을 나타낼 수 있는 나쁜 징후이므로 무시하지 마세요. 위장관 출혈은 대장암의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생리주기 사이에 비정상적인 출혈이나 스포팅이 보이면 의사와 상담하고 적절한 검진을 받아 심각한 합병증을 예방하세요. 두 번째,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 요즘 대부분의 여성들은 체중을 줄이기 위해 무엇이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운동량을 늘리거나 칼로리 섭취를 줄이지 않았는데도 한 달에 4.5kg 이상 체중이 줄어드는 것은 좋은 징후가 아닙니다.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는 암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암세포는 몸의 에너지 공급을 많이 사용하며 이로 인해 체중 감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갑상선 기능 항진증 등 다른 원인으로 인해 체중이 감소할 수도 있으므로 조기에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가 있다면 의사를 만나 갑상선 검사와 CT스캔 등을 통해 가능성을 확인하세요. 세 번째, 유방 통증이나 변화. 유방암은 미국에서 여성 사망 원인 중 두 번째로 흔한 암입니다. 자신의 유방을 잘 알고 이상한 덩어리나 유방 피부의 붉어짐, 두꺼워짐 등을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이러한 증상은 염증성 유방암을 의미할 수도 있으므로 전문가의 진찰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유두 모양이 변하거나 비정상적인 분비물이 보이면 즉시 의사를 만나세요.
유방 통증은 생리 주기 동안 흔히 발생하므로 여성들이 종종 무시하지만 이는 유방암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유방암을 예방하기 위해 매년 유방검진, 유방 촬영술, 엑스레이, 초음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정기적인 부인과 검진도 함께 받으세요. 다음 징후로 넘어가기 전에 이 비디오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새로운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네 번째, 점이나 주근깨의 변화. 우리는 점을 아름다운 표식이라고 부릅니다. 마릴린 먼로도 점이 있었고 신디 크로포드도 점이 있습니다. 점은 매력적이고 멋지지만 주기적으로 점을 확인하고 변화가 있다면 피부과 전문의에게 보고해야 합니다. 만약 점에서 출혈이 있거나 실수로 긁어서 벗겨졌다면 즉시 의사를 만나세요. 점이나 피부 색소 침착의 변화는 피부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피부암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미국에서는 매시간 2명 이상이 피부암으로 사망합니다. 그러나 조기에 발견되면 흑색종도 치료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만성 골반 통증. 만성 골반 통증은 반복적인 팽만감, 항상 포만감, 심지어 소변 보기 어려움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팽만감은 여성들에게 흔하며 특히 생리 전이나 생리 중에 발생하기 때문에 쉽게 무시됩니다. 골반과 복부 통증도 대부분의 여성들에게는 일상적인 증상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가끔씩 나타나는 것은 정상일 수 있지만 매일, 매주, 매달 빈번하게 발생한다면 전문의를 만나야 합니다. 빈번한 팽만감이나 만성 골반 통증은 난소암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한 화장실에 급하게 가야 하거나 방광이 완전히 비워지지 않는 등의 요로 문제도 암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극도의 피로. 하루에 여러 번 낮잠을 자고 싶은 충동이 드시나요? 커피를 마시거나 충분히 잠을 자도 피로가 사라지지 않나요? 이것은 극도의 피로이며 평소 일과 후 느끼는 일반적인 피로와는 다릅니다. 강한 피로감은 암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암세포는 성장하고 번식하기 위해 몸의 영양분을 많이 사용하며 이로 인해 몸이 충분히 회복되지 못해 항상 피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만약 평소와 다른 피로감, 낮은 동기부여, 우울증, 낮은 에너지 수준 등을 느낀다면 의사를 만나야 합니다. 일곱 번째, 불규칙한 생리. 생리 불규칙성도 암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생리 중 과다 출혈이나 비정상적인 통증은 자궁 내막의 양성 종양인 섬유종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섬유종은 자궁 내막에 생기는 종양으로 생리 주기에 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성관계 후 비정상적인 질출혈이나 생리기간이 평소보다 길거나 출혈이 심한 경우 자궁경부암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매년 부인과 검진과 자궁경부암 검사 파프 테스트를 받으세요. 여덟 번째, 야간땀. 여성들은 야간땀을 폐경과 연관시키곤 합니다. 실제로 폐경은 야간땀의 매우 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유일한 원인은 아닙니다. 야간땀은 림프종과 같은 일부 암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야간땀과 함께 열과 체중 감소가 동반된다면 전문의를 만나야 합니다. 야간땀은 결핵이나 심내막염과 같은 감염 또는 뼈의 염증이나 농양 등으로 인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야간땀이 빈번하게 발생한다면 검사를 받아 암을 포함한 모든 가능성을 배제해야 합니다. 아홉 번째, 림프절 부종. 림프절 부종도 주의해야 스탐 오리에 할 증상입니다. 겨드랑이, 목 또는 다른 부위에 덩어리가 만져진다면 관찰하세요. 1에서 2주 내에 사라지지 않는다면 의사를 만나야 합니다. 림프절은 몸의 면역체계의 일부입니다. 목, 겨드랑이, 가슴, 복부, 사타구니 등 몸 전체의 군집을 이루고 있습니다. 림프절은 림프액을 통해 이동하는 물질을 걸러내는 역할을 하며 림프절이 부어오르면 몸에 심각한 감염이 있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확인하기 위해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10번째, 대변에 피가 섞여 나옴. 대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것은 심각한 문제이지만 여성들은 종종 이를 무시합니다. 생리로 인한 출혈이나 치질, 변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치질은 인구의 75%가 평생 한 번 이상 경험할 정도로 흔합니다. 그러나 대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것은 정상적인 현상이 아니며 대장암과 같은 심각한 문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11번째, 만성 기침. 기침은 또 다른 무시하기 쉬운 증상입니다. 감기, 독감, 알레르기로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2주 이상 지속되는 기침은 정상이 아닙니다. 감기 증상이 동반되지 않는다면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는 폐암이나 백혈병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기침 시 피가 나온다면 이미 늦은 상황일 수 있으므로 기침을 무시하지 마세요. 12번째, 만성 두통. 편두통 병력이 있다면 두통의 갑작스러운 변화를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두통은 몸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으며 암이나 종양의 징후일 수도 있습니다. 당황하지 말고 의사를 만나 검사를 받아보세요. 편두통이 생각보다 더 심각할 수 있습니다.
13번째, 입안의 통증. 갑자기 턱의 부기, 저림, 통증이 느껴진다면 의사를 만나야 합니다. 흡연이나 음주를 많이 하는 경우 매달 입안을 자가 검진하여 붉거나 하얀 반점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입안에 통증이나 낫지 않는 궤양이 있다면 의사를 만나야 합니다. 입암은 입술, 잇몸, 목구멍 등 입안의 어느 부분에서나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입안의 통증이나 궤양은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첫 번째 신호일 수 있습니다. 14번째, 요로 문제. 요로 문제는 남성보다 여성에게 더 흔합니다. 여성들은 요로 감염에 더 취약하며 따라서 이를 자주 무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소변을 볼 때 타는 듯한 통증이 자주 발생한다면 의사를 만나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요로 감염일 수도 있지만 신장암일 수도 있습니다. 치료하지 않은 요로 감염은 신장으로 퍼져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의사를 만나는 것을 미루지 마세요. 결론적으로 이러한 증상 중 어떤 것이 나타나더라도 무시하지 마세요. 이 비디오를 보고 당황할 필요는 없지만 부인하지 말고 침착하게 의사를 만나세요. 모든 연령의 여성들은 매년 부인과 검진과 유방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유방암과 자궁내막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소화와 배변 상태를 주의 깊게 관찰하여 대장암의 초기 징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피부도 중요하므로 점을 주기적으로 확인하세요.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건강하고 활동적인 삶을 유지하세요. 이 비디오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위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